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경북 상주 경천섬을 다녀왔습니다. 경천섬은 낙동강물이 유유히 흐르고 비봉산 절벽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경관을 자아내고 있는 생태공원입니다. 방문자 센터에 주차를 하고 A코스를 돌다 학전망대, B코스, C코스를 돌아보니 약 6km, 2시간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비가 오는 날 방문한 경천섬인데요. 방문자 센터에서 범월교를 지나서 경천섬에 다다르게 됩니다. 경천섬은 낙동강 중류에 위치한 인공섬으로 상주의 대표 힐링 명소입니다. 섬에 내리면 산책 코스는 A, B, C 코스가 있는데 먼저 낙동강 둘레를 둘러보는 A 코스를 택했습니다. 낙동강의 강변과 메타세쿼이아 숲을 따라서 걷는 힐링 로드인데요. 가을이라는 시기에 맞춰 핀 코스모스가 더운 여름을 이겨내고 가을이 머물러 있음을 알려줍니다. A코스는 세 가지 코스 중 가장 긴 1900m, 약 25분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요. 경천섬 지킴이 남생이가 있습니다. A코스 끝 지점 쪽에 있는 것인데요. 돌과 강돌을 활용한 거북이 모양의 대형 조형물입니다. 장수와 건강을 상징하고 방문객의 안전과 관광을 염원하는 의미를 담았다고 하는데 바로 옆에는 드론 포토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드론을 날릴 수 있는 곳이 매우 한정적입니다. 군사 지역이 많아서이기 때문이겠죠. 이곳에서 일반인들도 드론을 날릴 수 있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비가 오는 산책길도 꽤나 괜찮습니다. 사람이 없고 한적하니 조용조용 사색을 하며 걷기가 참 좋았는데요. 이곳에서 낙강교를 지나서 회상나루 관광지로 통하게 됩니다. 학전망대를 가기 위해서는 낙강교를 건너야 되는데 이 낙강교는 2020년에 개통된 길이 1km의 현수교입니다. 사람만 건널 수 있고요.
야간에는 LED 조명과 불빛쇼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낙동강 위를 걸으며 강과 산의 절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낙강교를 지나니 회상나루 관광지가 연결이 되는데요. 회상나루 관광지는 낙동강의 옛길의 여건과 주막을 재현한 역사문화 공간입니다. 경천섬과는 낙강교로 연결되어 있어서 함께 둘러보기 좋은데요. 이곳에서 학전망대로 올라가는 길을 찾아서 걷는데 차량으로도 이동이 가능한 듯해 보였습니다. 포장된 도로에는 낙엽이 떨어져 있어서 비가 젖은 낙엽으로 미끄러움도 조심해 가며 걸어야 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팔각 전망대에서
Know the weather will get colder,
낙동강을 볼 수 있고 이곳에서 바로 이어져 나무 계단이 학전망대로 향해 있습니다.
that it can't always be spring. And when I pushed you in a stroller, you were looking up, singing life like a church hymn.
이 학전망대는 나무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게 되는데 360도 파노라마 뷰가 펼쳐지고 또한 망원경을 통해서 먼 거리에 철새나 자연 경관도 관찰할 수 있습니다.
You are gonna find your place, child. Of that much I know I'm sure. Keep on laughing at the rain, I guess.
낙동강과 경천섬의 탁 트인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높이 10m의 전망대입니다.
Isn't that the place to start? Someday you will be stronger than you are now,
경천섬이 보이고 유유히 흐르는 낙동강물과 주변의 산세가 조화를 이뤄서 장관을 이룹니다.
but you will not know everything. And when the water's spilling over the bow, you'll still have me in the wing.
순환길로 되어 있어서 반대편 길로 내려오는데요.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역시나 미끄러움을 조심해야 됐습니다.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
회상나루에 있는 낙동강 문학관인데요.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낙동강을 주제로 한 문학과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전시관입니다.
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
다시 낙강교를 통해서 경천섬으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경천섬에서 미처 걷지 못한 A코스를 계속 걷게 되는데요. 경천섬의 넓은 광장이 보이고 중간중간
I treat your mother like she's made of gold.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조형물도 꾸며 놓았습니다.
After all, she brought you here.
And if you're lost, go see the ocean.
수국이 피고 지나가는 흔적이 보이는 곳입니다.
It will always help you steer.
꽃길로도 유명한 듯합니다.
Someday you will be stronger than you are now.
이제 B코스를 걷는데 섬 안쪽으로 걷게 됩니다.
But you will not know everything. And when the water's spilling over the bow,
강바람을 맞으며 탁 트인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이고요.
you'll still have me in the wing.
꽃과 바람개비가 조화를 이루어서 사람이 없는 한적한 곳이지만 나름대로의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경천섬 터줏대감 버드나무입니다.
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
경천섬의 상징물인 7, 80년 된 역사의 버드나무입니다. 한 그루처럼 보이지만 세 그루의 버드나무가 모여 한 그루처럼 자란 형태로 추정이 된다고 하네요. 이곳에서 가장 오래된 나무입니다. 이제 가장 짧은 700m의 C코스로 진입을 합니다.
Someday I will be weaker than I am now,
나비 모양으로 설계되어 섬의 중심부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and I still won't know everything. When I'm passing up and over the clouds,
경천섬의 산책 코스는 A코스, B코스, C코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시간과 취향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I hope that you'll have learned Someday you will be stronger than you are now,
메타세콰이어 터널과 갈대밭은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선사하고
but you will not know everything. And when the water's spilling over the bow,
버드나무와 낙강교는
you'll still have me in the wing.
사진을 찍기에도 꽤나 괜찮은 곳입니다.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섬과 방문자 센터를 연결하는 다리를 다시 건너서 회귀를 하는데요.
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비가 오는 날이었지만 낙동강 상류 학전망대에서 보이는 경천섬과 낙동강의 비경을 한눈에 가득 담아왔습니다.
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
편안하게 걷기에 좋은 생태공원입니다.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은영이가 준 점수는 5점 만점에 5점입니다.
You gotta get down to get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